스카프 형식으로 나와 있어서요. 그냥 하나 들고 다니시면서 입기에는 너무나 좋은 스타일입니다. 추우실 때, 실내에서 추우실 때, 여행 가실 때 이거 하나 있으면은요, 따로 가디건 챙길 필요 없이 두루두루 활용이 가능한 옷이고요. 이런 식으로 넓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얘를 접어가지고 이렇게 목에 두르면은 스카프 하나, 약간 썰렁할 때는 목만 살짝 두르더라도 정말 따뜻해지잖아요. 이런 풍성한 느낌으로 하나 두르더라도 너무나 예쁘게 할 수 있는 스카프고요. 짧은 느낌으로도 충분히 연출을 해낼 수 있는 옷입니다. 그냥 갖고 다니실 때 가방에 넣고 다니셔서 썰렁할 때 하나 딱 입으면 너무나 좋고요. 이런 식으로 팔에 어, 자외선 차단도 되면서 바깥에 해가 뜨거울 때는 하나 걸치시면 오히려 맨살보다도 이렇게 살짝 걸치는 게 좀 덜 뜨거울 때 있잖아요. 그럴 때 그냥 너무나 좋게 가볍게 갖고 다닐 수 있는 어, 스카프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청록 색상입니다. 실내에서 추우실 때는요, 그냥 팔 아무렇게나 대충 그냥 꽂고 나서 이렇게 감싸더라도 충분히 다 감싸지는 사이즈예요. 정말 넉넉하고 이렇게 팔까지 다 감싸지기 때문에 얇은 담요 하나 들고 다니듯이 이렇게 입으면은 멋스럽게 입으실 수 있습니다. 그린 색상입니다. 모카 베이지 색상입니다. 검정입니다. 이거 그냥 목에 둘렀을 때 느낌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냥 스카프 그냥 활용한 것처럼 돌돌돌 말아가지고 그냥 목에 실내에서 너무 추울 때, 약간 썰렁할 때 목만 따뜻해도, 정말 감기 걸렸을 때도 목만 따뜻해도 되잖아요. 이런 식으로 그냥 하셔도 되게 멋스러워요. 화이트입니다. 화이트를 제가 아까는 민소매 어, 흰색 위에다 다 걸쳐봤었는데요. 지금은 약간 어, 민트 색상 위에다가 한번 걸쳐봤고요. 이렇게 그냥 티 위에다가 꼭 플리츠 옷 아니더라도요, 민소매 입거나 또는 반팔 입었을 때 이게 워낙 나그랑 핏으로 그냥 숄처럼 딱 걸치는 거기 때문에 안에 어떤 옷을 입더라도 하나 걸치기는 너무나 좋습니다. 그리고 플리츠 원피스나 기본 원피스, 그냥 김, 어, 바, 면티에다가 청바지 입었을 때도 하나 걸치면은 멋스럽게 할 수 있는.